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본받는 교회에서 본이 되는 교회로. 기쁨과 소망의 공동체 데살로니가 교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척된 지 일 년밖에 안 되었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당시 모든 초대교회 본이 되는 교회, 정말 아름답게 성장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어요. 그 첫 번째는 지난주일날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는데 바로 믿음의 역사였습니다. 말로만의 믿음이 아니라 일하고 행동하는 믿음, 그리고 한 사람과 영혼을 변화시키는 그 믿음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오늘은 이어서 말씀을 통해 두 번째, 세 번째 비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본문 삼 절 말씀이 네, 오늘 일 장에서 제일 중요한 구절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네, 두 번째 비결, 그것은 바로 사랑의 수고에 있었습니다. 우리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사랑의 수고. 우리 기독교는 세상을 본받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회복시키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기독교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 가장 강력한 힘과 무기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돈도 아니요, 물질도 아니요, 권력도 아니요, 또 폭력이나 무력 같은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우리 기독교의 가장 강력한 힘은 사랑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가서 팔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에 이 엄청난 홍수보다도 더 큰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어머니 모니카의 뜨거운 사랑의 눈물이 방황하던 아들 어거스틴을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수많은 어부들도 세리도 심지어 창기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제자들로 바꾸어 놓았던 것입니다. 지금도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거꾸러지고 그들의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랑의 본질은 다름 아닌 희생에 있음을 우리가 더불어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이 우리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처럼 바로 스스로를 하나님께서는 희생하시고 헌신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로 이러한 사랑의 수고와 희생이 있었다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서로를 감싸주고 믿음 가운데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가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아름다운 사랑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바울이 더 이상 뭐 이래라 저래라 말할 것도 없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서로 사랑함으로 충만하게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 사랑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로 똘똘 뭉쳐서 당시 모든 핍박과 역경을 그들이 넉넉히 감당하며 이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아무리 우리가 사랑을 외쳐도 사랑의 수고가 없으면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사랑의 수고, 이 말에서 수고라는 헬라어 단어는 코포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원래 뜻은 때리다, 치다, 강타하다 라는 뜻을 가진 그러한 단어예요. 육체적으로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수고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치러야 하는 대가와 희생과 수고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은 십자가 위에서 죄인을 위해 자기 몸을 내놓으신 사랑입니다. 땀과 피를 흘리신 사랑입니다. 수고와 희생이 동반된 사랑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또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께 큰 사랑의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빚을 조금이라도 갚기 위해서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참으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드리며 나를 참으로 사랑의 그 희생물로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작은 것부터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늘 교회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며 봉사하고 수고하고 있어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솔직히 내 자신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내가 교회에서 어떤 일이든 봉사하고 수고하고 섬기는 일이 참 기쁘고 즐겁고 감사했는데 언제부턴가 똑같은 일을 하는데 요즘에는 왜 이렇게 힘만 들고 불평만 생기고 짜증만 나고 이 모든 일들이 고생으로만 느껴지는가? 혹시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도 제 신앙의 예전의 자랑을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했던 것 같은데, 제가 청년 때 이렇게 주일학교 교사를 계속 이렇게 하면서 아, 주일날 또 차량 우리 봉사를 제가 오랫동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일마다 우리 차량 운행 봉사하시는 우리 집사님들의 그 수고와 또 그, 아, 고생하시는 게 얼마나 또 귀하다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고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차량 그 봉사를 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주일날 어, 정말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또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운전하는 차를 타는데, 아, 이왕이면 좀 차가 깨끗한 그런 차에 타시면 더 훨씬 좋겠다. 우리 아이들과 성도님들이 교회 오실 때 얼마나 깨끗한 차를 타고 오시면 기분이 좋으실까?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뭐 목사님, 전사님이 시키신 것도 아닌데 제가 자원해서 토요일마다 내 교회에 가가지고요. 당시 교회 봉고차가 두 대였는데 제가 혼자서 그 교회 그 봉고차를 열심히, 네, 뭐 그냥 손세차, 네, 뭐 밖에만 한 게 아니라 안에까지 깨끗이 막 광이 날 정도로 그렇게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열심히 이렇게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세차하는 일을 또 했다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자랑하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민영이 보고 다음 주부로 세차하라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저께 제가 이렇게 토요일 날 교회를 딱 오는데요, 들어오는데 우리 교회도 이렇게 주차장에 교회 봉고차가 지금 두 대가 딱 있지 않습니까? 교회 봉고차를 바라보면서 제가 옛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 내가 옛날 청년 때는 정말 교회 봉고차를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이렇게 세차까지 했었는데, 만약에 누가 오늘 나에게 교회 김 목사님, 교회 봉고차 두 대 좀 깨끗이 세차 좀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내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 봉고차를 세차할 수 있을까? 솔직히 제 자신에게 물어보니까요, 아니더라고요. 네, 누가 시키면 막 화를 낼 것 같더라고요. 내가 지금 담임 목사인데 <laughs> 내가 무슨 교회 봉고차를 세차하란 말입니까? 네, 화를 낼 것 같더라고요.
제 마음에 든 마음이 참 제가 그 이십 대 초반 청년 때보다도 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참 그때만 못하구나. 지금 목사가 되었지만 그때만큼 내가 진정으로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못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교회를 들어오면서 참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대한 사랑, 또 성도들에 대한 사랑, 죽어가는 한 영혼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든지 그 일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또 그 일이 우리에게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교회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에 힘쓰는 것 마땅히 해야 할 사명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는요, 반드시 수고가 뒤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진짜 영혼을 사랑하고 누가 진짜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는 일에 내 몸과 내 시간과 내 물질을 들여가며 수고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본받아서 우리 안에 사랑의 아름다운 수고가 넘쳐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희생하고 내가 기쁨으로 섬기면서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사랑하는 성도들과 한 영혼을 위해 그렇게 아낌없이 내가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비결, 소망의 인내. 소망이라는 말의 헬라어는 엘피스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좋은 것에 대한 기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단어는요, 종말론적인 성취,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날까지 구원의 일을 이루실 것에 대한 기대와 신뢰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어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이 소망을 가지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 현재의 모든 어려운 상황과 핍박들을 그들이 인내하고 감사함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인내라는 말에 또 헬라어는 휘포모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휘포라는 단어와 메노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바로 아, 무엇 무엇 아래라는 휘포, 그 다음에 머물러 있다라는 메노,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고되고 힘든 어떤 무거운 짐의 그 아래에서, 문제 아래 머무르며 버티고 인내하는 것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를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당시 많은 핍박과 어려운 상황을 그들이 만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으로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도 결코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것을 잘 버티고 견뎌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세상 어떠한 형편과 환경 속에서도 아주 절망하거나 무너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이 생긴 유래가 있는데요. 어느 날 구약시대 다윗 왕이 반지 세공사를 불러서 자신을 위한 반지를 만들어 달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단서를 내 달았어요. 날 위한 반지를 만들되 거기에 아, 좀 내가 평생 꼭 나에게 교훈으로 삼아야 할 좋은 글귀를 새겨 놓으라는 거예요. 특별히 내가 전쟁에 이겼을 때도 교만하지 않도록, 또 내가 큰 절망에 빠져 낙심될 때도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그 문구를 좀 만들어서 그 반지에 새겨라 라고 지시를 했다는 것이죠. 반지 세공사가 이제 다윗왕을, 다윗왕을 위해서 아름다운 반지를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반지에 문구를, 글귀를 새겨야 되는데 마땅한 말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맨날을 고민하다가 당시에 가장 지혜롭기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 왕자에게 그 반지에 들어갈 글귀를 부탁했다는 것이죠. 그때 솔로몬이 알려준 글귀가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글귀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글귀를 새겨서 그 반지를 왕에게 바쳤을 때 다윗 왕이 아주 기뻐하고 큰 상을 내렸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수를 믿는 우리가 실망하고 넘어질 수는 있어도 아주 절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의 날은 언젠가 다 지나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주의 약속이 이루어질 날, 예수님 다시 오실 날, 하나님 나라가 영광 가운데 이루어질 그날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에릭 프롬은요, 인간을 호모 에스페란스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소망하는 인간이라는 뜻이에요. 인간의 특징 중 하나가, 짐승과 다른 그 특징 중 하나가 인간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희망, 소망을 먹고 사는 그런 존재다라고 에릭 프롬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성경에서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아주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무슨 선언이냐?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가 소망이 없는 자다라고 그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 두 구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우리 다음 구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은 소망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에서 바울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성경에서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소망이 없는 사람이라 라고 이렇게 단정 짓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은 소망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죽은 소망이고 두 번째가 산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죽은 소망은 세속적인 소망, 인간의 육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소망, 언젠가 다 썩어질 소망, 헛된 소망이라는 것이죠. 욥기 이십칠 장 팔 절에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무슨 소망이 있으랴. 잠언 십일 장 칠 절에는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세상의 소망, 인간의 헛된 욕망을 추구했던 소망은 다 사라지고 끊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소망은 재물이 아닙니다. 돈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가 없어요. 사람도 아닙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는 이번 주 토요일 로또 복권 당첨을 기대하는 그 소망도 우리가 품어야 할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 세상의 소망들도요, 우리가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은 우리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위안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소망 가지고서는요, 세상 시험과 환난을 결코 우리가 견디고 이겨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환난과 시련에도 인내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소망, 무엇에 대한 것이었나요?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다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그들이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장차 다시 이 땅에 오실 날에 대한 그 소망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분명히 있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진 소망은 죽은 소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살아있는 소망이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의 본이 되는 그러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 바로 이 산 소망에 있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바로 산 소망이요 참 소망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되고 힘든 이 땅의 삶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견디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무작정 버티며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또는 신기루 같은 헛된 소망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소망, 하늘의 소망, 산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러한 소망이 가득하고 그 소망으로 인하여 끝까지 인내하며 시련도 고난도 이겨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을 함께 크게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다시 한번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세 번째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본을 받는 교회에서 본이 되는 교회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죠. 우리 본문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음에는 사도들과 또 다른 교회들, 다른 성도들에게 늘 본을 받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어떤 좋은 모델을 찾아서 좋은 본을 찾아서 아, 우리도 저런 교회처럼 돼야지, 우리도 저런 사람처럼 돼야지, 저런 신앙인이 돼야지, 그렇게 본을 받기를 힘쓰는 교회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느덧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팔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가 좋은 교회라는 소문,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성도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그 소문이 각처로 널리 퍼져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처럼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다는 말은요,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본이 되는 성도가 되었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어떤 눈에 보이는 건물이나 조직이 아닌 것이죠. 교회는 그 안에 모인 믿음의 성도들의 모임, 바로 믿음의 공동체가 곧 교회 아닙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아닙니까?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 성경 말씀은 다름 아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당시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의 본이 되는 성도가 되었다라는 이 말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구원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축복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닮아가기를 힘쓰는 삶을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요, 어느덧 우리가 누군가의 본이 되는, 누군가에게 아름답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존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요, 본받아야 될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무슨 위인전에 나오는 사람들, 아니면 뭐 큰 업적을 세웠거나 큰 성공을 거뒀거나 누구나 알만한 티비에 나올 만한 유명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본이 되는 사람은요, 이러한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꼭 뭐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처럼 복음을 전하기에 헌신한 사역자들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누군가에게 본이 될 수 있는 존귀와 영광의 축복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지옥 형벌 면하게 해주신 것이 구원의 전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 사함과 함께 우리에게 존귀와 영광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처럼 허물 많은 그런 사람도 누군가의 본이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 이것이 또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무엇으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존귀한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주 안에서 빛의 자녀들이 된 줄 믿습니다. 예수를 닮아가려고 애쓰다 보니 신앙 좋은 누군가를 본받아 나도 그 사람처럼 순종하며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 보니 이제는 누군가에게 본이 되는 사람, 그런 성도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멋있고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자녀들이 본받고 싶은 부모가 되는 것, 우리 부모들의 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모든 후배들에게 본받고 싶은 목사, 장로, 권사, 집사가 되는 것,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직장에서나 모임에서나 누구에게나 본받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정말 우리들의 인생의 좋은 꿈, 목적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즘에 참 본이 될 만한 사람 찾아보기가 힘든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좋은 우리 신앙의, 우리 인생의 모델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국교회 정말 오만 개가 넘는 교회가 있고 또 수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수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모든 교회의 본이 되고 모든 목회자들과 모든 성도들의 모델이 될 만한 그러한 교회, 그러한 목회자, 그러한 장로님, 그러한 성도들 사실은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더라는 것이죠. 남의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본이 되는 교회, 본이 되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 아름다운 소문이 났던 교회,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의 힘과 비밀은 다름 아니라 믿음의 힘을 발휘하는 성도가 있었고 사랑의 수고가 있는 성도들이 있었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었던 성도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도 우리가 가진 믿음이 역사하는 힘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사랑, 수고하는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에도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하늘나라의 소망을 여러분들이 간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 건강한 부흥과 성장이 있는 교회, 그래서 아름다운 소문이 나는 오늘 우리 시대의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